자, 오늘은 이십삼 일 아이들 심장사상충약 먹이는 날입니다. 우선 해리부터요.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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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이, 맛있어. 다 먹었어. 해리 심장사상충약 잘 먹었으니까 간식 먹어야지. 해리 간식. 오케이. 맛있게 드세요. 아이, 맛있어. 다 먹어 빨리. 아이, 다 먹었네 해리. 꼭꼭 씹어 드세요. 다 먹었다. 해리 끝. 잘했어. 코코. 코코도 약 먹어야지. 약 먹고 간식 먹자. 코코 일로 와봐. 아, 코코 아. 오케이. 안 버렸지? 코코 잘했어. 코코 이제 간식 먹자. 코코 일로 와봐. 코코. 코코 약 잘 먹었어. 다 먹었네. 코코도 간식 먹고 심장사상충약 끝. 니케 공주님, 이거 뭐예요? 어? 이거 맛있겠다, 니케. 아, 니케 간식 먹자. 자. 아이, 맛있어. 니케 어디가? 니케, 니케, 니케.
니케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이거 니케 먹어. 아이, 맛있겠다, 니케 이거. 니케 일로 와봐. 어이구. 니케 이거를 딱 먹어야 돼요. 빨리 먹어봐. 먹어봐 빨리. 이거 먹어야지 안 아프지. 입에, 입에 물고 있네. 뱉었네 또. 니케 빨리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는 거야. 이게 딱 해서 먹어봐. 아니 뭐 이렇게 이걸 안 먹어 니케. 저기 반 갖다 버린 거 있고. 먹었네. 맛있지? 이 간식이야, 간식. 어, 미안 미안 미안. 먹어봐. 아, 맛있어. 그지? 먹어보니까 맛있지? 아, 여기 또 있네. 이야, 이거 되게 맛있는 간식이다. 니케. 그치 그치 그치. 다 먹어야지. 아이, 간식 잘 먹네 우리 니케. 또 먹어볼까? 오, 이렇게 잘 먹어. 저 반만 <laughs> 맞아 먹자. 니케, 니케, 여기 이거. 아이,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어. 어, 이거 다 먹었어. 꿀떡. 이거 맛있지? 니케, 이것도 먹어야지. 어? 먹고 돼지 돼야지. 아이, 맛있게 잘 먹었네. 두산. 우리 두산이도 간식 먹어야지. 간식. 아, 맛있는 간식 시간이 왔어요. 두산. 아이고, 맛있어. 이렇게 맛있는 간식이 어딨어. 꿀떡 다 먹었네. 아이, 우리 두산. 아이, 누가 이렇게 간식을 맛있게 먹어?
아이, 다 먹었어. 두산이 다 먹었어. 아이, 잘했어. 두산이 가자. 이제 세라 나오라 그러자. 세라야, 세라 일로 와봐. 우리 세라도 간식 먹어야지. 아까 두산이가 이걸 너무 맛있게 먹었단 말이지. 세라야, 세라, 세라, 세라 일로 와야지, 세라. 아이, 맛있어, 그지? 아니, 세라, 세라 일로 와봐. 그거 다 먹어야지. 꿀떡 다 했어. 이거 간식 괜찮지? 자, 세라. 세라야, 세라 일로 와. 세라야. 빨리 먹어. 아이, 맛있어. 편안하게 먹어, 세라. 세라 여기 조금 떨어졌네. 어, 그거 마저 먹어야지. 아이, 맛있네. 그지? 다 먹었어? 아쉬워? 오케이, 이제 사랑이 나오라 그러자. 세라 가자. 사랑이! 이거 뭐야? 아, 오늘 산책도 갔다 오고 간식. 이게 진짜 맛있는 간식이야. 사랑이 일로 와봐. 사랑이. 사랑이 일로 와봐. 천천히. 옳지. 아이, 맛있어. 아이, 더 먹고 싶지? 딴 것도 줄게. 사랑이. 그냥 앉아. 할아버지 손. 옳지. 오케이. 아니야, 사랑이 일로 와. 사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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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 일로 와. 사랑이. 사랑이 일로 와. 여기서 먹어. 할아버지랑 같이 먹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 우리 사랑이도 다 먹었네. 노아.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흥분하지 마. 노아, 천천히. 아유, 먹는 거 정말 빨리 먹는다. 노아, 일로 와봐. 잠깐만, 간식 먹어야 돼. 노아, 일로 와. 노아, 앉아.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다 먹었어? 오케이. 끝. 노아도. 안 돼, 안 돼. 그거 먹으면 안 돼. 허스키도 앉아. 허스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맛있는 거야. 먹어. 천천히. 오케이. 맛있지? 괜찮지? 허스키 일로 와봐. 허스키 앉아. 허스키. 허스키 이거 뭐야? 허스키. 허스키. 앉아. 허스키 앉아. 기다려. 잘 받아. 오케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야, 여기, 여기 허스키, 허스키, 허스키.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허스키, 허스키. 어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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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여기, 여기 허스키, 허스키, 여기, 여기. 그렇지, 다 먹었네. 허스키 일로 와봐. 허스키 일로 와봐. 허스키 손, 손, 허스키 손. 오케이. 미션 클리어. 자, 이렇게 해서 유월달 아이들 심장사상충약 이십삼 일 먹이는 거 미션 다 완료했고요. 몽이는 저기 칠월 초까지 호텔링이 예약이 되어 있는데 칠월 초에 심장사상충약 먹는 걸로 저기 스케줄이 잡혀 있다고 제가 전에 그 보호자님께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어, 몽이 가기 전에 몽이는 날짜대로 해갖고서는 약을 따로 먹일 거라서 오늘은 패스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저희 아이들은 지금 이십삼 일이 매달 이렇게 약 주는 날로 세팅이 돼 있어 갖고요. 자, 해리, 코코, 안 돼, 코코, 니케, 두산, 세라, 안 돼, 몽이 기다려. 세라, 세라. 그 다음에 사랑이, 사랑이, 오케이, 몽이, 오케이. 그러면 오늘 할 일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